지금 부산에서 가장 큰 변화를 맞이하는 곳, 바로 북항 재개발지구입니다. 이 사업은 부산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. 부산 항만을 글로벌 해양도시로 다시 설계하는 팔조 사천억 원 규모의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. 이미 일 단계 공사가 끝나 도로와 공원, 산책로, 공중보행교 같은 기반시설이 완성되었고, 이제는 본격적으로 주거, 상업, 문화 공간이 함께 들어서고 있습니다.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입지의 희소성입니다. 서울에 한강변이 있다면 부산에는 해운대와 광안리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해운대와 광안리를 잇는 오션뷰 라인이 북항까지 확장됩니다. 즉, 해운대, 광안리, 북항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프리미엄 오션뷰 벨트가 형성되는 것입니다. 그 중심에 롯데캐슬 드메르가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현재는 생활형 숙박시설이지만 용도 변경을 통하여 오피스텔로 재탄생될 예정입니다. 거실 창문을 열면 바로 앞에 펼쳐지는 바다, 북항대교, 그리고 항만의 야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 조망은 시간이 갈수록 희소성이 높아지고 곧 프리미엄으로 직결될 것입니다. 또 하나의 강점은 친수공간입니다. 북항은 단순히 집만 짓는 게 아니라 잔디광장, 문화공원, 역사공원, 해안산책로, 마리나 시설까지 함께 들어섭니다. 주말이면 가족과 산책하고 요트를 즐기며 바다와 문화를 동시에 누리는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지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. 접근성 역시 뛰어납니다. 부산역, 국제여객터미널, 북항대교, 그리고 새로 조성된 도로망이 모두 연결되면서 교통, 상업, 관광이 어우러지는 부산의 새로운 관문이 됩니다. 북항 재개발의 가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재개발 수혜지 입지, 바다를 곁에 둔 희소한 주거와 투자 기회. 둘째, 해운대와 광안리를 잇는 오션뷰 라인의 확장성. 셋째, 친수공간과 문화 인프라가 만드는 미래 프리미엄입니다. 여러분, 지금 분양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집을 사는 게 아닙니다. 부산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선점하는 것이며 도시의 미래 가치를 함께 가져가는 선택입니다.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롯데캐슬드메르는 북항재개발구역 한가운데 지하 오 층 지상 오십구 층에 전용 사십오 제곱미터부터 펜트하우스인 삼백삼십오 제곱미터까지 총 천이백이십일 실로 탄생하였습니다. 높이만 이백십삼 미터인 부산의 스카이라인을 다시 그리는 초고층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소형 오백구 실, 준중형과 중형 육백구십팔 실, 대형인 펜트하우스 십사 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오십일 층 발 아래에 부산이 내려다 보이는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고 고급 부티크 에스프레소바 까사부사노를 비롯하여 수영장과 피트니스, 북카페, 골프 연습장, 다이닝 룸, 키즈 룸 등 호텔식 커뮤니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수분양자들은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 후 직접 입주하거나 또는 생활형 숙박시설인 롯데캐슬드메르 레지던스 호텔 가칭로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부산 북항의 랜드마크 롯데캐슬드메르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부담없이 연락주세요.